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문화를 선도하는 국민채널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민차죠. 그 모든 분들이 가장 좋아하고 모든 분들이 많이 애용을 하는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아반떼 차량을 제가 오늘 갖고 나왔고요. 정확한 명칭은 아반떼AD 일 점 육 GDI 스마트 등급의 차량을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어... 이 차량으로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 세이프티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시스템 추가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도 이 가격에는 못 사실 거예요. 이천십칠 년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최초 등록 날짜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날 최초로 등록을 한 차량입니다. 사용 연료는 가솔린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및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 주행거리는 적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육만 팔천, 육만 구천 킬로미터 약 주행을 했고요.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없습니다. 리콜 대상 해당 사항 없고요. 사고 이력 있음, 단순 수리 있어요. 사고 이력은 예를 들어서 여기 이쪽에 어, 여기가 사이드 멤버, 어, 사이드 멤버가 잠깐만요. 보자. 십이 번 사이드 멤버 맞고요. 십일 번, 십일 번이 어딨노? 자, 십일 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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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여기 있네요. 십일 번. 자, 이게 십이 번이 사이드 멤버고요. 십일 번이 인사이드 패널이에요. 인사이드 패널은 안쪽에 있는 패널, 그냥 잡아주는 역할인데, 인사이드 패널은 교환을 했습니다. 사이드 멤버는 판금이 들어갔어요. 그 엔진까지는 이렇게 뭐 다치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쪽 그 운전석 측면 쪽에서 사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 옆쪽에서 치면서 라디에이터 서포터 교환을 했고요. 이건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휀다, 운전석 휀다 교환이 됐습니다. 어, 본넷 교환이 됐고요. 여기까지가 단순 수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터까지가 단순 수리로 들어가요. 근데 요거 세 개는 이제 교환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사이드, 사, 어, 인사이드 패널이 교환이 됐습니다. 여기 이제 요거, 요거랑 사이드 멤버 판금 들어간 것 때문에 사고도 있는 걸로 나오고 있죠. 유사고 차량이에요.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양호하고요. 작동 불량 상태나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하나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 구비가 되어 있고 스마트 키예요. 앞쪽에 운전석 타이어를 보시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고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뒷바퀴 쪽을 보시게 되면 운전석 뒷바퀴도 굉장히 지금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조수석 뒷바퀴 쪽 보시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 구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아, 조수석 앞바퀴 타이어 상태 보시게 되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 휠 상태를 보시게 되면 여기 스크래치가 있네요. 이쪽만, 한쪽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림 부분에. 그리고 나머지는 굉장히 깨끗하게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문을 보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어서 네, 잠겼네요. 네, 열었습니다. 네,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어, 운전석 앞쪽 실내 영상이에요. 운전석 앞 실내 영상이고요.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안쪽도 마찬가지. 가죽 상태 굉장히 다 살아있고 가죽 상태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문자, 운전석 문자 상태고요. 예, 굉장히 뭐 상태는 좋아요. 모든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타트 퍼포먼스, 스타트 퍼포먼스, 시스템 점검, 각종 경고등, 예, 그 점등이 됐다가 다 소거가 됐습니다. 소거가 됐고요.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예, 트립 컴퓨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이디씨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어, 어딨냐? 보자 보자. 아, 여기 있네요. 보시게 되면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죠. 오토 자동 에어컨이에요. 그 다음에 그 오디오 시스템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밑에 여기 보이시죠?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예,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는 투 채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주행 거리는 육만 팔천구백사십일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일단 시동을 제가 좀 끄고요. 네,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예, 예, 자꾸 루프 오픈이 되어 있다고 자꾸 뜨네요. 이게 순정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순정 썬루프 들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경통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등 킬 수 있는 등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그 뒷좌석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으로 고고! 네, 운전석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뒷좌석, 운전석 뒷좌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이고요. 네, 그리고 어, 이쪽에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 가죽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 예. 그리고 이 정도 컨디션에 이 정도 차량을 이 정도 가격에 구입하신다라는 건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어, 현실이에요. 정말 어, 믿거나 말거나. 네. 그 다음에 여기 실내 그 다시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 뒤쪽, 아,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안에 공간은 굉장히 뭐, 어, 그 준중형차 치고는 트렁크 공간이 넓습니다. 넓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봤을 때 골프백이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가지 싶, 싶습니다. 두 개 정도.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네, 그 각종 그, 뭐야, 이거 뭐라 그러지? 응급키트 들어가 있고 사용 설명서가 여기 뒤쪽에 있네요. 사용 설명서를 제가 빼서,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잠깐만요. 여기서, 아이고, 저기 또 저 안까지 들어가네. 네, 사용 설명서를 제가 그 옆쪽 그 수납 공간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찌방이라 그랬다가 예전에 구독자님한테 혼났어요. 일본말이라고. 네. 자, 이쪽에 그 옆에 수납 공간에 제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용 설명서를. 그리고 이렇게 열었는데, 네, 이쪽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입니다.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네, 깨끗하죠. 가죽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문짝, 앞문짝 상태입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조수석 뒷문, 조수석 뒷좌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이고요. 네, 조수석에서 바-, 그 조수석 뒷좌석입니다. 조수석 뒷좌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 가죽 상태라든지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부분 거의 뭐 그런 흠집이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가죽 상태 보여드리게 되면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 문짝입니다. 조수석 뒷좌석 문짝. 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죠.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차량을 보여드렸고, 어, 이제 각종 라이트 제가 점등 상태를 한번 확인을 시켜봐 드릴 건데요. 어, 제가 일단 시동을 켜고, 시동을 걸고, 자, 시동을 걸고, 정면에서 바라본 우리의 아방이, 네, 아반떼 AD. 네, 정면에서 바라본 영상이고요. 각종 라이트 깜빡이 작동 잘 되고 있고 안개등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옆 측면에서 바라본, 네, 모습이고요. 네, 운전석 깜빡이 잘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운전석 뒤측면에서 바라본 영, 영상입니다. 운전석 뒤측면에서 바라본 영상. 뒷좌석 깜빡이 잘 나오고 있고요. 예, 라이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에서 바라본 영상이고요. 예, 양쪽 다 잘 나오고 있죠. 번호판 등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예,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뒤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이에요. 조수석 뒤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이고요. 그 다음 조수석 앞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조수석 앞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이고요. 네. 그 다음에 다시 정면에서 바라본 우리의 흰둥이 아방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그 차량을 보여드린 차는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아반떼 AD 일 점 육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네. 일 점 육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 십육 년에 십칠 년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어, 단순 수리나 이런 경정비는 다 완료가 돼 있기 때문에 차량 구입함에 있어서는 절대 후회하실 일 없고요. 가장 많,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구독자님들이 저희 국민모터스 채널을 보시면서 항상 두근거리는 시간이죠. 요맘때가 되면 굉장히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네, 그렇죠. 어, <coughs> 이 차는 죄송합니다. 음.
이 차는 어... 아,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최대 만족을 드리는 저희 국민모터스에서 야심차게 구독자 시청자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만 원 일절 없습니다. 천만 원, 천만 원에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화 주시는 분께 그 바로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차, 더 좋은 가격, 더 좋은 모습으로 모든 차량들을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소개를 계속해서 이게 보고 싶다, 어, 올릴 때마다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내가 알고 싶다 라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밑에 종 모양 보이실 거예요. 종 모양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어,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 저희 차량 올라오실 때마다 한 번씩 봐주시고요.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문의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모습으로 항상 찾아뵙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